I don't wanna see you. I don't wanna hear you tonight. I don't wanna fight you. You don't wanna know if I feel alright. I don't wanna just forgive you, I just wanna be fine. I'll be waiting for a sign to light up, yeah. And your heart is out of sight. I just wanna feel mine tonight. Got me. Got me. Can I heal you?
출수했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여러분들 다녀왔습니다.
Got me. Can I heal you?
안녕하십니까, 성명준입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. 아주 많아요. 이게 지구, 뭐 이렇게 따지면 땅부터 뭐 우주까지 있지만, 제가 뭐 억울하다 뭐 해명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, 진짜 이건 꼭 해야겠다, 몇 가지만 하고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거는 좀 이해해 주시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협박. 야, 걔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겠지만 나는 너희를 원망하지 않아. 하지만 너네도 양심이 있으면은 내가 협박 안 한 거 알고 있잖아. 내가 너네한테 욕 한마디 안 했잖아. 그리고 주변 모두가 알고 있어. 내가 너네한테 욕도 안 한 것도 알고 있지만 내가 너네를 협박했다고 협박 당할 애들이 아니라는 걸. 내 문신을 보고 무서웠다?
너 나보다 문신 길잖아. 너 나보다 문신 더 많잖아. 나 여기 문신 이만큼 있어. 그리고 내가 뭐라고 뭐 한다고 너네가 겁먹고 그런 거는 사실 이 왼쪽 가슴에 이렇게 심장에 손 딱 대고 네가 딱 알잖아, 그거는. 그들이랑 저랑은 공등한 관계고요. 그리고 걔들은 저를 그때 당시도 SNS로 욕을 했고, 그리고 저를 만나도 뭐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사이입니다. 그리고 걔네가 뭐 녹음을 하거나 그런 증거도 없고, 당연히 제가 욕을 하지 않았으니까. 근데 법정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무조건 협박이 인정이 된다. 그래서 제가 변호사한테 물어봤어요. 왜 협박이 인정이 되냐? 그러니까 저한테 딱 그러더라고요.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판사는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. 객관적으로 봤을 때 깡패 출신이 욕을 했을 것 같냐, 안 했을 것 같냐? 제가 생각을 했어요. 욕을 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유죄다. 하여튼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처벌을 받았어요. 다음 사기. 사기 정말 치지 않았고요. 정말 억울한 거 맞습니다. 이 여러분들도 이제 사기 안 쳤다, 억울하다, 지겨우시겠지만 제가 그래도 제 입장을 또 얘기하는 게 제 답답함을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게 맞다 생각해서 몇 마디만 하겠습니다. 딱 하고 싶은 말. 걔네가 처음 저한테 널 고소하겠다, 권리금을 너가 많이 받았으니까 고소하겠다고 했을 때, 통상적으로 장사하는 사람들은 권리금을 받는 게 당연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죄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, 주변에 물어봐도 이게 죄냐고 물어봤을 때 죄가 아니라고 얘기했기 때문에, 그리고 변호사랑 상담을 했을 때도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무런 대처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. 이 가게를 파는 데 있어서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이게 영상을 보면은 내가 이 빈 컵을 사가지고, 이 빈 컵을 싸게 공짜로 사가지고, 아니 뭐 공짜로 아니다, 750만 원 주고 사가지고 이 빈 컵을 1억 2천만 원에 판 것처럼 얘기가 돼 있는데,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걸 750만 원에 사가지고 내가 스타벅스 컵, 아니 스타벅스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쏘리, 드링코를 가득 넣은 거예요. 여기다가 막 이렇게 맛있게 넣어가지고 요리를 해가지고 이거를 딱 이제 손님한테 팔려고 했는데, 얘들이 갑자기 야, 그 커피 맛있게 생겼는데 나한테 팔면 안 될까? 그래? 3억만 줘. 그래? 알았어? 해갖고 이렇게 넘긴 거란 말이야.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이걸 채우는데 비용이 들었을 거 아니야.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걸 파는 데 있어서 기대 수익도 있었고, 그러면 나는 당연히 이득을 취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그냥 이거를 뭐 그냥 공짜로 줄 수는 없잖아. 내가 이 운동화를 사는데도 10,000원에 샀는데 내가 리셀에 붙어가지고 몇십만 원 주고 산 것처럼. 맞잖아. 법정에서는 증거 공방이 아닌 진술 공방이었는데 증거가 당연히 있을 수가 없죠. 왜냐? 난 사기치지 않았고 그런 말 한 적이 없으니까. 그런데 내가 그 몇 개월 뒤에 걔네가 이제 뭐 물어봤을 때 그 써준 종이 쪼가리, 그게 내 발목을 잡은 거야. 내가 진짜 뜨거워서 잡을 수는 없겠다. 후회하면 뭐 하겠습니까? 억울한 것도 내 잘못이죠. 왜냐면은 내가 그런 여지를 준 거니까 억울한 것 또한 내 잘못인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 잘못이라 생각합니다. 제가 사업에 잘 몰랐고 그런 걸 써주면은 내가 이렇게 피해를 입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아예 못했고, 그러니까 내가 사실 땅을 그냥 삽 없냐? 삽? 이거 뭐 삽, 곡괭이, 그렇지. 이거 갖다가 이렇게 파가지고, 뭐야, 엉덩. 내가 새거 상네. 여기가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거든. 내가 사실 여기다가 파가지고 그 다음에 야야야 흙 흙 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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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. 바보죠. 억울한 것 또한 뭐 제 잘못 아니겠습니까? 제가 뭐 부족해서 생긴 일 아니겠습니까? 결과적으로는 사실 뭐 제가 지금 말한 게 사실 말이 너무 길었는데 의미가 없습니다. 그냥 여러분들께 그냥 하소연 아닌 하소연한 겁니다. 하여튼 결과적으로 사기 안 쳤고 협박 안 했고 그리고 걔들이 잘 되길 바랬고 이제는 누구도 원망 안 하고 그냥 열심히 살게요. 그런데 또 중요한 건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얘기할게. 뭐 유튜브 보니까 뭐 식물인간을 만들었네 마네 막 그런 썰이 있어요. 근데 그거 내가 해명을 했는데 제가 방송을 시작할 때도 아니었고 방송을 하기 이전이어서 제가 또 방송에 미흡해갖고 이제 뭐 조회수를 내려면은 그렇게 좀 과장해서 얘기해야 된다라고 또 들어가지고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. 저는 식물인간 만든 적 없고 만약에 제가 식물인간 만들었으면은 징역 이빠이 가야 돼요. 식물인간 만든 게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? 그게 말이 되는 소리에 식물인간 만든 적 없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총 정리를 하자면은 열심히 하겠다는 얘기예요. 이쁘게 봐주세요, 여러분들. 욕하시는 분들 또한 제 팬이니까. 어쨌든 뭐 제가 잘못한 거죠. 억울한 것 또한 제 잘못이니까 앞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사실 뭐 여러분들께 지금 당장은 어렵겠지만 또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다 보면은 제 진실이 닿고 그러다 보면 또 여러분도 좋게 봐주실 거니까 제 지난 과오를 뭐 다 지울 수 없고 부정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제가 살아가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열심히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유튜브를 다시 하게 됐고요. 저희 명튜브 근데 제 일 잘 안 도와준대요. 제 너무 좋은데 취직해가지고. 근데 뭐 어쩔 수 있나요? 근데 이렇게 도와주잖아요. 왜냐면 쟤도 나도 의리를 지켰고 쟤도 나 서로 막 그런 관계거든. 우리는 뭐 그런 거니까. 하여튼 앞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열심히 할게요. 그냥 하게 해주면 안 될까요? 네, 열심히 할게요. 감사합니다.